표현을 좀 더 세게 어떻게 해요? 한 발짝 뒤로 가면 더 많이 흘리는데 당신의 종이 장총이라면 <laughs> 그럼 이제 이걸 보고 어떻게 하는 사람들이 이거 보자마자 어우 난 짧으니까 앞으로 가야 되는구나. <laughs> 물론 뭐 유머를 집어넣었다 이 뜻이죠. 하여튼 그런데 실제로 유머를 집어넣어서 개선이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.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야 좋다, 좀 더 세게 하자. 이번에는 아주 강력하게 갑니다. 어떻게 해요? 이번에는 이제 말이 아닙니다. 어떻게 해요? 뭡니까 이거? 파리를 딱 붙여놨어요, 스티커를. 그럴 때 어떻게 해요, 사람들이? 맞춰야지, 맞추라 말이 없어요. 그냥 스티커만 있는 거예요, 지금. 맞춰야지, 파리 막 맞춘다고. 이게 진짜로 강력한 건데, 왜냐하면 80%를 개선했습니다. 오줌 흘림을 80% 개선시킨 너치 효과의 아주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예요. 여러분, 이거 대단히 강력한 힌트가 있는 건데, 뭔 소리입니까? 그러니까, 파리를 맞추라는 문구가 없어도 스스로 맞추고 있어요, 파리를. 근데 파리를 맞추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닭꼬리를 시키고 있어. 오줌을 밖으로 안 흘리고. 그래서 오줌 흘림 80% 개선시킨 거죠. 말하자면 안전하라고 우리가 명령 지시 강요, 야 안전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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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얘기할 때 그 얘기가 그 사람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잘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. 그냥 핑계댄다라는 거죠. 왜? 내가 스스로 나의 내적인 자발적 동기부여를 일으키지 못하니까. 잔소리처럼 하는 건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다라는 겁니다. 스스로가 재미있어하고 스스로가 이거 한번 해볼까? 라고 스스로 선택하게 만들어야 된다.